네, 볼보 자동차 유류 교체 전문점에서 볼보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 후 안전을 위해서 후진시 비상등 모듈을 설치하였습니다. 이렇게 볼보 XC 차량이 후진시 R에 들어가면, 기아가 R에 들어가면 이렇게 비상등이 자동으로 켜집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상등 버튼은 아래에 있는데요. 운전하면서 누르기가 좀 불편합니다. 지금 기아는 후진에 들어가 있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지금 모니터에서 around view가 나타납니다. 하지만 추가로 이렇게 비상등이 자동으로 작동되기 때문에 뒷사람이나 뒷차에게 주의를 주면서 운전자는 안전하고 편하게 후진할 수 있습니다. 볼보 차량에 꼭 하나씩 장착해야 되는 안전장치이고요. 후진 시 비상등을 킨 상태에서 사고가 나면 과실 비율이 적다는 사실은 다들 알고 계시죠? 자, 나를 위해서, 내 차량을 위해서, 타인과 타 차량 모두를 위해서 이 후진시 비상등 모듈을 설치해서 안전함과 편리함을 느껴보세요. 이 기름 한번 넣는 값도 안 되는 비용으로 정말 든든한 안전지킴이가 될 것입니다. 네, 이상 볼보 차유리 교체 전문점 글라스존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